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닥터창입니다. 오늘은 얼굴 노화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얼굴 노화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가장 많이 떠오르는 것들이 주름, 피부 처짐 이런 것들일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실제 노화라는 것은 피부 처짐이나 주름보다도 더 중요하게 고려되어야 할 것들도 있는데요. 특히 얼굴 윤곽의 변화가 나타나고요. 얼굴의 굴곡, 얼굴의 라인의 변화도 나타납니다. 오늘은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어떤 노화 치료를 상담할 때 노화를 분석하고 판단하는 네 가지 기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이 기준은 쉽게 어떤 설명드리기 위해서 정한 것이고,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하시고 재밌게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얼굴의 노화를 분석하고 판단하는 기준은 꺼짐, 처짐, 주름, 피부 탄력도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기준으로 판단을 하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따로따로 떨어서 설명할 수는 없고, 이것들이 서로 밀접하게 관계를 맺으면서 복합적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노화의 분석 기준 첫 번째, 꺼짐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얼굴에 어떤 볼륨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볼륨이 증가하는 부분도 있지만 주로 감소하는 부분이 특히 두드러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볼륨이 감소하게 되면은 그 부분이 꺼짐으로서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 관자놀이, 옆볼, 그리고 앞볼 부분 등이 부피가 감소해서 꺼지게 됩니다. 이렇게 꺼짐이 나타나는 이유는 뼈의 변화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지방 조직의 변화도 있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뼈도 점점 흡수가 돼서 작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꺼지는 부분이 발생을 하고요. 또한 얼굴에 있는 지방도 변화가 되는데요. 특히 심부지방, 깊은 곳에 있는 심부지방의 볼륨이 감소해서 관자놀이라든지 옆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꺼짐으로써 나타나게 됩니다. 물론 지방이 아래쪽으로 처지면서 오히려 볼륨이 증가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특히 하안면 쪽 처지는 부분에 있는 어떤 지방 조직 볼륨은 오히려 지방이 축적이 되면서 부피가 증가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볼륨의 감소가 나타나서 부분적으로 얼굴에 꺼짐이 나타나게 되면 매끈했던 얼굴이 나이가 들면서는 점차 굴곡이 생기게 됩니다. 자, 이 그림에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우선 얼굴뼈가 감소합니다. 얼굴뼈가 흡수가 되는데요. 이렇게 안구 부위는 더 이렇게 구멍이 넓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광대 부위는 더 축소가 되고, 특히 이 아래턱 부분도 점차 뼈가 작아지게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래턱 뼈가 작아지고 각도도 변화가 있습니다. 이렇게 뼈가 작아지는 현상을 보여집니다.
이러한 꺼짐 증상은 얼굴 라인의 변화, 노화에서 어떤 큰 변화를 차지하는데도 일반인들이 잘 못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 얼굴이 꺼진다는 거는 우리가 처지거나 주름이 생기는 거는 딱 드러나니까 알지만 얼굴이 어느 부분이 꺼지는 거는 잘 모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게 볼륨이 꺼지면서 이걸로 인해서 처짐도 나타나기 때문에 어떤 중요한 노화의 변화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두 번째 노화를 분석하는 기준, 처짐입니다. 처짐 여러분들이 흔히 많이들 고민하시는데요. 리프팅 시술들 많이 하시잖아요. 요즘에 리프팅 시술 유행처럼 많이 하고 있는데 처진 피부를 올리는 시술이죠. 그만큼 처짐은 우리 노화의 어떤 큰 증상입니다. 특히 턱 라인이 처지거나 전체적인 피부가 처지게 되는데요. 이 처짐의 이유는 첫 번째로는 중력입니다. 우리 중력을 평생 동안 받으면서 살고 있죠. 그러면 우리 피부 조직도 아래로 처지게 됩니다. 특히 지방 조직과 같이 무른 부위가 아래쪽으로 처지게 되고 그 위를 덮고 있는 피부, 즉 진피층 조직, 비교적 좀 단단한 조직인데요. 그런 조직도 나이가 들면서 점차 물러지기 때문에 단단하게 지지해주지 못하고 아래쪽으로 처지게 됩니다. 처짐의 또 하나의 원인은 볼륨의 변화입니다. 뼈도 작아지고 지방 조직도 줄어들기 때문에 그렇게 빈 공간만큼 아래로 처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살이 쪘을 때는 옷이 꽉 끼다가 살이 빠지면 옷이 헐렁헐렁해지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 볼륨의 변화, 뼈의 볼륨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 볼륨이 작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피부 조직이 아래로 느슨하게 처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림을 보시게 되면 젊은 분은 특별히 꺼진 부분 없고 얼굴의 굴곡이 매끈합니다. 라인이 매끈하게 나타나지만 나이 드신 분을 보게 되면은 이 옆볼이 꺼져 있는 걸 보이시죠? 그리고 앞볼도 좀 꺼져 있고 관자놀이도 꺼지고, 그래서 얼굴이 매끈해 보이지 않고 라인이 굴곡져 보입니다. 이렇게 꺼짐 증상이 나타납니다. 나이 든 사진을 보게 되면은 주로 턱 라인이 이렇게 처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팔자주름 위쪽 부분도 처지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이렇게 주로 처지는 부분이 아래로 내려가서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턱 라인이라든지 이렇게 팔자주름 부분 윗부분에 어떤 조직이 처져서 모이게 됩니다. 그럼 그 부분은 이렇게 두툼하게 보이게 되는 거죠. 우리가 노화를 분석하는 기준 세 번째, 주름입니다. 주름, 노화의 상징이죠. 자, 주름은 여러 가지 현상에 의해서 나타나는데 특히 얼굴은 표정을 많이 짓습니다. 그래서 표정 근육들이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이 평생 반복되면서 주름을 만들게 됩니다.
이러한 표정주름이 특히 이마, 미간, 눈가에 주로 나타나고요. 노화에 따라서 어떤 해부학적 구조의 변화나 처짐, 꺼짐에 의해서 나타나는 주름입니다. 팔자주름이라든지 입 옆에 생기는, 입가 아래쪽에 생기는 마리오넷 라인, 이러한 주름들이 대표적으로 그러한 변화에 의해서 생깁니다. 또 하나는 잔주름입니다. 잔주름은 피부 탄력이 점차 떨어지면서 자글자글 주름이 생기는데, 특히 피부의 얇은 눈 밑이라든지 움직임이 굉장히 많은 입가 쪽에 잔주름이 잘 생깁니다. 그림 보시면 지금 보시는 이마와 눈가 그리고 미간은 표정 근육의 움직임에 의해서 그 움직임이 반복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주름이 점차 자리가 잡히게 됩니다. 이제는 나중에는 움직이지 않을 때도 이렇게 주름이 잡혀져 있게 되죠. 이것은 이제 팔자주름과 마리오넷 라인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것은 해부학적 구조상 나이가 들면서 이 부분이 어떤 처지고 꺼짐에 의해서 주름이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네 번째, 노화를 분석하는 기준, 피부 탄력도입니다. 피부 탄력도는 말 그대로 우리가 피부를 만졌을 때 느껴지는 탄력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점차 물러지고, 그렇죠. 그러니까 젊을 때는 팽팽합니다. 젊은 피부, 아이들의 피부를 보면은 손으로 꼭 눌러도 바로 다시 튀어나오면서 복원이 되죠. 아주 팽팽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차 피부 탄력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잡아보면은 피부가 좀 물러지고 그게 팽팽한 느낌이 없습니다. 노인들의 피부를 보게 되면은 피부를 잡았을 때 바로 복원되지 않고 그 모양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피부 탄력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것은 우리 진피층에 콜라겐이나 엘라스틴의 양이 감소하고 세포 외 기질이라고 하는 ECM의 어떤 조성의 변화가 생기고 피부가 점차 얇아지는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네 가지 노화 분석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실제 진료실에서 이러한 기준들을 보고 알려드리면서 어느 정도 노화가 진행이 됐는지 좀 설명을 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분들은 뭐 꺼짐은 별로 없는데 조금 처진 분들도 계시고요. 특히 좀 젊은 층에서. 그리고 어떤 분들은 뭐 이마주름이라든지 그렇게 표정주름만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다 괜찮은데 피부 탄력만 너무 떨어져서 너무 피부가 이제 물러지고 얇아진다, 이러한 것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40대가 지나가면서는 이러한 증상들이 복합적으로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50대가 넘어가서는 대부분 다 생깁니다. 어떤 치료를 권하고 어떤 치료를 우선해서 할지 그 순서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다음 시간에는 노화 증상에 따라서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닥터창이었습니다.